높은 뜻 푸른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대림절 네 번째 공과 51과 가져오시고요. 펜도 준비해주세요. 자, 친구들 대림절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마음으로 잘 지내고 있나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목숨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셨어요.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마음 깊이 기억하며 또 기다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성탄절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과를 알아볼 텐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어떤 설교를 들었었나 한번 봐야죠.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천국을 보여주셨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는데요. 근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신다는 소식이 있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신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 두 가지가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공과 제목 읽어볼게요. 51과 대림절 네 번째 주 마지막 약속을 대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이죠. 요한계시록 보겠습니다. 22장 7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예수님께서 속히 오시니 이 성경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질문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질문. 요한계시록에 적힌 심판과 축복의 소식 중 그 무엇이 더 마음에 와닿나요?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요한계시록에는 기쁜 소식만 써 있는 것이 아니라 심판하신다는, 잘못했을 때 처벌하신다는 소식도 써 있어요. 자, 심판의 소식 먼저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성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끔찍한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목숨을 잃을 것이다. 그런데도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순종하거나 용서를 구하지 않을 것이다. 마귀의 꾀임에 넘어간 그들은 결국 영원한 죽음과 멸망과 선택을 할 것이다. 친구들, 우리가 꼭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감격해서이기도 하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하나님을 꼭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알게 된 친구들은 혼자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 주위 이웃에게도, 하나님 믿지 않는 모든 이웃에게도 하나님을 전해야 됩니다. 그 다음 축복의 소식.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영원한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던 모습 그대로 이 세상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끝까지 지킨 성도들은 그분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것이다. 요한계시록 20장 22장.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하셨던 모습 그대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다시 만드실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게 바로 이 축복의 소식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의 선택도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님께서 두루마리에 적힌 예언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고 따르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 약속하셨다. 이 두루마리는 우리에게 있는 성경을 의미해요. 이 성경 말씀을 끝까지 참고 기다려서 지키는 사람에게 복을 주실 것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결국 이루어졌대요. 그렇게 우리는 이 마지막 약속 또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알 수 있다. 우리도 이 예언의 말씀을 지켜서 요한계시록에 약속되어 있는 복을 누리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할 것이다. 성경에 있는 모든 이야기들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마지막 약속, 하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그걸 꼭 지켜서 우리가 그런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어떤 소식이 더 마음에 와닿아요? 전도사님은 축복 소식이 더 마음에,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잖아요. 전도사님, 그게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말씀을 읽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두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초대교회 성도들 이름이 되게 특이해요. 펠리치타, 페르페투아. <laughs> 펠리치타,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어. 둘 중 어느 소식부터 들어볼래? 좀 걱정되지만 나쁜 소식부터 먼저 들려주세요. 무슨 소식이에요, 페르페투아 아가씨? 요즘 교회에서 요한 선생님의 요한계시록 특강을 함께 듣고 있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곧 끔찍한 재앙과 심판을 내리신다네. 정말요? 아가씨와 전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보다 더 큰 어려움이 생긴다니. 페르페투아 아가씨, 이제 우리는 어쩌면 좋죠? 전 너무 무섭고 겁이 나요. 물론 나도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무섭고 떨렸어. 그런데 펠리시타, 너에게는 아직 듣지 못한 좋은 소식이 있잖아? 그건 무슨 소식인지 궁금하지 않아? 어서 빨리 나에게 물어봐. 아, 맞다. 그러면 좋은 소식은 뭐예요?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세상이 다가온다고 하는데 그 소식을 잊을 수 있을 만큼 좋은 소식인가요? 물론이지. 요한계시록에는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이 자세히 적혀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적혀 있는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어. 그렇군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간 사람들에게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기쁘고 복된 소식이겠네요. 아가씨, 우리도 이 말씀을 끝까지 지켜서 하나님께 약속하신 복을 받기로 해요. 이렇게 펠리시타와 페르페투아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으면은 영원한 죽음에 처하지만 우리가 성경에 쓰여있는 모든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이걸 토대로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말씀을 지키는 자. 그럼 친구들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 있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1부터 100까지 다 못 지키고 99까지만 지켰는데 그럼 저는 지옥에 가게 되나요? 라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죠. 아니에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과 친구들의 태도를 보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면서 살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살려고 애썼느냐, 그걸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실 것을 전도사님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요한이 남긴 오늘의 질문에 답해봐요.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의 질문, 우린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읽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How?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복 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어 영원한 생명을 얻자라는 태도를 보여야겠죠. 자, 앞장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뒷장 가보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알기 두 개의 게임이 있는데 이름 찾기 게임과 문장 만들기 게임이 있어요. 칭찬받은 두 교회를 찾아라. 그리고 마라나타가 무슨 뜻인가요? 있는데, 자, 친구들 지금 잠깐 일시정지하고 성경책을 가져오세요. 첫 번째 힌트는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친구들, 요한계시록은 어디 있을까요? 신약성경 맨 마지막에 있죠? 친구들 성경책 옆에 말줄임표가 있는 친구들은 요, 유, 개에서 개를 찾으세요. 그게 요한계시록의 약자예요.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 말씀. 칭찬받은 두 교회 잠깐 일시정지. 네, 친구들 잘 찾아봤나요? 칭찬받은 두 교회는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입니다. 이 두 가지 교회가 하나님께만 칭찬을 받았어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요한계시록 둘 다 찾아보고요. 두 번째 문장 만들기 게임. 여기서 마라나타가 무슨 뜻일까? 9개 글자를 배열하여 마라나타의 뜻을 찾으세요. 힌트 고린도전서 16장 22절, 두 번째 힌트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잠깐 일시정지. 네, 친구들 잘 찾았나요? 이 마라나타의 뜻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게 바로 마라나타의 뜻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을 믿는 것이 쉽지 않고 고통스럽고 힘들었으면 예수님 어서 빨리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또 천국을 보여주세라고 했을까요? 자, 생각하기 밑에는 친구들이 해보고 오늘의 대림절 네 번째 주 공과 이렇게 마쳤습니다. 친구들, 오늘의 핵심 메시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서 기쁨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자입니다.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는 너무나 어려워요. 때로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 또 친구와의 약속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친구들, 우리 하루에 꼭 30분이라도 10분만이라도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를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성탄절 다음 주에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